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용인시인데요. 용인시는 교통, 인프라, 생활권 모두 갖춘 호재 많은 지역인데요. 그래서 생활하기도 편리한 지역입니다. 그럼 용인의 호재에 대해 알아볼까요? 용인시 처인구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백조 원 투자가 예정된 삼성전자 반도체도 이곳에 자리 잡습니다. 대규모 반도체 클러스터로 인해 일자리 또한 많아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일자리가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인구수도 급증하게 되어 주변 인프라들도 많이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처인구는 향후 발전 가능성이 매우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교통망 변화 또한 새롭게 전환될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 토지도 용인에 위치해 있는데요. 지금 저희 쪽에서는 팔십만 원대 회사 보유 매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토지는 삼가역 근처에 있는데요. 위에 보시면 용인 행정타운과 주변 인프라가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가시면 시청 용인대역과 용인시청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주변으로 건물들과 시설이 잘 구축되어 있어 주택이나 건축을 짓기도 좋은 땅입니다. 그만큼 용인은 땅값이 비싼 만큼 값어치가 있는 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말 농장도 가능한 땅인 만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고급 땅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저희는 고객님들에게 좋은 땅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토지 값어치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미래를 내다보신다면 지금 사두시는 게 향후에 후회 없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지금까지 호재가 많은 용인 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용인 토지 매물과 부동산에 대해서 자세한 문의 및 상담은 영상 상단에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연락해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그 외에도 평택, 안성, 화성 및 수도권 지역 매물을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으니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